자, 여기는 이제 스미다 강이 나옵니다.
次は扇大橋、扇大橋です。
오기오하시 큰 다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The next station is Ogi Ohashi, NT6.
여기는 스미다 강입니다.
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携帯電話はマナーモードに設定の上、通話はご遠慮ください。また、優先席付近では混雑時には電源をお切りください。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와, 오르막에서 지금 내리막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まもなく扇大橋。お出口は右側です。
오기오하시.
地域の医療と介護を支える扇大橋病院。
이거 금영화입니다. 캘리포니아 양귀비라고도 합니다. 이거 완전 황금입니다. 황금. 캘리포니아 양귀비, 금영화. 다른 것도 보여줄게요. 아, 진짜 노랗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거는 이제 개양귀비라고, 이거는 이제 꽃양귀비라 합니다. 꽃양귀비. 진짜 아름답습니다. 이런 거. 꽃양귀비입니다. 이건. 이거 약통이 이래 있지요. 약통이. 이거 진짜 양귀비는 안 돼요. 이거는 꽃양귀비가 재배 가능합니다. 진짜 양귀비는 이 양통이 이보다 더 크고, 그거는 보면 신고를 해야 합니다. 요즘 이 겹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가면 갈수록 이게 계속 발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예종이 계속 만들고 있는 거죠. 꽃양귀비, 이거는 이제 금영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내가 얘기를 했는가? 꽃말을. 요 금영화 꽃말은 나의 희망을 받아주세요.